반갑습니다. 무적입니다. 오늘은 바닐라에 가까우면서도 컨텐츠 폭을 넓혀주는 모드 하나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벌써부터 소재 고갈나서 땜빵 치우는 건 아닙니다. 먼저 설치 방법입니다. 호이사 창작마당 검색어에 EU4 Style IDEA라고 쳐줍니다. 그리고 맨 처음 것을 구독해주면 끝입니다. 한글은 적용 안 됩니다. 똘똘하시거나 유로파사를 해보신 분들은 벌써 눈치챘을 겁니다. 이 모드는 유로파사 이념을 호이에다가 이식한 모드입니다. 유로파사를 플레이 해보지 않은 분들을 위해 설명 들어갑니다. 유로파의 이념이란 군주 포인트를 소모해 채택할 수 있는 버프 카테고리인데 이것이 호이에서는 정치력으로 퉁치고 들어갑니다. 이념 해방은 매년 초에 하나씩 해금되며 기본 설정 시 1944년에 최대 이념을 갖출 수 있습니다. 이념 개방은 비용이 들지 않지만 부속 이념을 하나 개방하는 데는 기본 설정 값으로 정치력 100이 들어갑니다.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게임 시작 전 소모되는 정치력의 양을 조절할 수 있으며 그 밖에도 채택 가능한 이념 그룹의 숫자, 정책의 비용 등 거의 바닐라인 듯이 세세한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념의 콘셉트는 유로파랑 조금 흡사한데 호이사의 설정에 맞춰 여러 버프들이 분배되어 있으니 하나하나 읽어가시면서 플레이하시면 더 재밌지만 이 게시발 영어 하나 때문에 이런 부탁을 드리는 게 좀 송구스럽습니다. 그러나 어려운 영어 없으니 저랑 같이 헤쳐나가도록 합시다. 세세한 설명 전에 먼저 이념이 크게 3분류로 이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로파의 행정, 외교, 군사 구분으로 나눈 것인데 행정은 말 그대로 행정과 건설, 정치의 버프, 외교는 외교, 첩보, 해군의 버프, 군사는 군사 버프입니다. 한 분류가 과반수 이상을 넘을 수 없으며 행정 이념을 하나 찍었으면 외교나 군사 이념의 파일을 늘려야 또 다른 행정 이념을 채택할 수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은 고유 전통인데 그냥 종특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독일은 전쟁 지지도와 지지도에 보정치가 들어가고 강대국과 전쟁 시 인접한 국가를 명분 없이 팰 수 있는 희대의 미친 종특을 갖고 있습니다. 열강들과 주목국가들은 고유 국가 이념을 갖고 있는데 마이너 국가들은 공통이념으로 대체됩니다. 부속 이념을 하나씩 해금할 때마다 게이지가 올라가는데 채워진 게이지에 해당하는 버프가 적용되는 방식입니다. 참고로 나치 독일로 히틀러 축출할 때 독일 제국 이념으로 변경할 수 있는 것을 보아 같은 국가여도 여러가지의 이념을 가지고 있는 듯합니다. 모든 이념을 다 설명드릴 순 없고 몇 가지만 설명드리면서 대충 어떤 느낌인지 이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념은 경제 이념인데 생산량, 건설 속도, 자원 추출량까지 늘려주는 해자 이념입니다. 그러나 부속 이념 하나당 가격이 정치력 100이므로 특수한 상황이 아니라면 정치력 버프를 주는 이념 아니면 이념 가격을 싸게 해주는 이념을 찍는 게 좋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념이 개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념마다 조합이 되는 이념들이 있는데 조합식을 충족시키면 정치력을 조금 먹으며 이로운 버프를 주는 정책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파시스트 이념과 공격 이념을 완성시켰더니 전격전 정책을 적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런 세세한 조합 짜면서 빌드 짜는 게 은근 재밌고 내가 가고 싶은 컨셉대로 이념을 완성시키니까 다회차 플레이도 쌉 가능입니다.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적.